안녕하세요. 꿈이 있는 여행영어 저자 김개입니다. 오늘은 저자 직강 6강으로 유니트 체킹 카운터의 모아 익스프레션스입니다. 1번 I'd like a window seat. 저는 창가 좌석 원합니다. 라는 뜻이죠. I'd like은 I would like의 축약형이고 I want과 같습니다. would like 다음에 명사 window seat 왔죠. 가운데 좌석을 원합니다는 I'd like a middle s e t 통로 쪽 좌석을 원합니다는 I'd like an aisle s e t 이 되겠습니다. 이때 통로 aisle 단어는 끝이가 소리가 나지 않고 S도 묵음이라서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남은 AIL의 -E, 그 L도 분명하게 aisle이라고 발음되지 않고 aisle 이렇게 발음이 되는데요. 오늘 그 L 발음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Light L입니다. Light L은 Clear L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L 음이 분명히 소리가 납니다. 먼저 맨 앞에 초성으로 나오는 L인데요. Lion, Lies, Loud, Lie 등이 그 예입니다. 초성 L은 혀끝을 앞 윗니 뒤쪽의 치경, 엘비올라에 으 하고 밀면서 터치해서 나는 소리예요 Lion, lies, loud, lie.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Lion, lies, loud, lie. 네. 그 다음 두 번째로, L이 초성이 아닌 단어 중간에 오되 자음 L 모음순 또는 모음 L 모음순으로 어, 나오는 경우예요. 아, 이때는 L이 double L, 즉, 쌍리율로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plan, play, blue, family 이렇게 발음이 나요. 어, 어떤 분들은 어 플랜을 플랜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것을 프레이, 브루, 패밀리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아, 이러한 환경에서 더블 예, l 쌍 리을로 발음나는 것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해 보실까요? 플랜. 플레이. 브루. 패밀리. 네. 이제 L 발음 두 번째로 Dark L 입니다. 이 Dark L은 일단 L 앞에 모음이 오고 어, L 다음에 자음이 오거나 또는 무음 즉 아무음도 오지 않는 경우에 이 L 발음이 클리어하게 나지 않고 L 대신 이렇게 어음을 살짝 넣어서 발음을 합니다. 아, 1번의 예를 보면 네, 일단 모음 L 자음 온 경우죠. 그래서 l 발음이 나지 않고 대신 어음을 살짝 넣어서 영화 film film 우유 milk milk 골프 golf golf 선반 share share 도움 help help 견 쓰역 역 파프리카 베어 페퍼 베어 페퍼 네, 엘 앞에 모음이 왔고 다음이 자음이 왔죠. 그래서 베어 페퍼 이렇게 발음이 납니다. 어, 베어 하면 곰 떠올리시고 곰 페퍼 하고 의아해 하실 텐데 예, 파프리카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 오늘 배우셨던 내용 중에 있었죠. 아이어셋 통로쪽 좌석입니다. 예, S이 e, 무음이고 L 앞에 모음 맞고 L 뒤에 자음 왔기 때문에 예 L 에, 발음 나지 않고 대신 어 사운드를 살짝 넣어서 아이어셋 아이어셋 되겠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입니다 모음 L 무음 아무 음도 오지 않는 경우. 어, 식사, meal. 그래서 enjoy your meal. 이렇게 발음하셔야지, enjoy your meal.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 다음에 oil, b e a r w e e e l hair, f e a r sail. 예. 단어 끝에 있는 이 발음이 나지 않으니까, l 앞에 m 그 다음에 moon. 들어보시고, dark yellow, sail. 이렇게 발음했습니다. 네. 그다음 세 번째는 Silent L, 무금 L입니다. AL 다음에 K가 오거나 AL 다음에 F, AL 다음에 M이 오는 경우에 이때 L 발음이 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걷다, Work. 말하다, Talk. 절반, Have. 송아지, c a f 차분한 Come, 연어, Salmon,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Walk, Talk, Have, c a l f Come, Salmon, 네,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L이 음, 한 가지 L만 있는 게 아니라 세 가지로 예, Clear L, Light L, Dark L, Silent L. 있다는 것 이해하시고 예, 발음 연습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다음 more expressions 2번입니다. What's the flying time from here to Sydney? 예, 이곳에서 시드니까지 비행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How's 예, the flying time? 비행 시간이 되고 A에서 B까지 할때 from to 전치사 쓰는 것 기억하시고요. It's about ten hours. 약 10시간입니다. 3번 What's the time difference between Seoul and LA? 서울에서 LA까지 시차가 얼마나 됩니까? 예, the time difference, 시간 차이니까 시차가 되고요. A와 B 사이 할때 예, between A and B 쓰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is 16 hours ahead of LA. 서울은 LA보다 16시간 빠릅니다. 예, 빠른 할때 a head of 사용하고요. LA is 16 hours behind Seoul. 서울. LA는 서울보다 16시간 늦습니다. 할때 behind 쓰는 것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이제 원어민 발음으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More expressions. 1. I'd like a window seat. I'd like a middle seat. I'd like an aisle seat. 2. What's the flying time from here to Sydney? It's about 10 hours. 3. What's the time difference between Seoul and LA? Seoul is 16 hours ahead of LA. LA is 16 hours behind Seoul. <laughs> More expressions. 1. I'd like a window seat. I'd like a middle seat. I'd like an aisle seat. 2. What's the flying time from here to Sydney? It's about 10 hours. 3. What's the time difference between Seoul and LA? Seoul is 16 hours ahead of LA. LA is 16 hours behind Seoul. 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꿈꾸는 여행길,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7강에서 뵐게요. 바이!